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3장 31절로 35절까지 말씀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3장 31절로 35절 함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때에 예수의 모친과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모친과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모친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둘러보시며 가라사대 내 모친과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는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라. 아멘. 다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라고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가족임을, 영적인 가족임을 깨닫는 그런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자를 주님께 의탁합니다. 성령의 은혜로 능력으로 사용하셔서 오늘도 드려지는 말씀이 모두에게 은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읽기가 좀 민망할 정도의 그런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찾아온 모친, 엄마에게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가 하는 거예요. 평소 예수님은 세리나 아니면 창녀나 병자나 심지어는 율법에 의하면 돌에 맞아 죽어야 될 사람들에게까지도 편안하게 그리고 너그럽게 대해주셨는데 어떻게 육신의 어머니 모친에게 또 혈육 동생들에게 이렇게 매몰찬 말씀을 하실 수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본문 31절에서 33절에 보면은 때에 예수님이 예수님의 모친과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님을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모친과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모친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섭섭한 말이고 엄마에게 해서는 안 될 말입니다. 모친과 동생들이 와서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을 찾는데, 그래서 예수님 주변에 앉아있던 사람들이 어머님이 찾으신답니다. 동생들이 찾으신답니다. 그랬더니 누가 내 모친이고 내 동생이냐 이렇게 해서는 안 될 말을 했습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나 엄마, 동생 그런 사람들 몰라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은 이런 섭섭한 말이 또 있어요. 요한복음 2장 4절에도 보면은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잔치집에 포도주 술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 모친께서 어떻게 이 흥겨운 자리에 술이 떨어졌으니 술을 좀 만들어주면 안 되겠는가 하고 예수님에게 부탁을 했는데, 예수님이 매몰차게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했습니다. 이렇게 섭섭한 말을 해요. 여자여. 또 요한복음 19장 26절에도 예수님께서 구속사역을 다 마치시고 이제 십자가에 달려서 죽기 전입니다. 그때 십자가 주변에 모여든 무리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는 예수님 어머니 모친 마리아도 있었고 또 제자 요한이 있었습니다. 그때에도 어머님, 앞으로 이 제자 요한이 어머님을 잘 보살펴 드릴 겁니다. 이렇게 말해도 되는데, 여자여 보소서 당신의 아들이니이다. 여기에도 좀 듣기 민망하고 섭섭한 말을 그렇게 합니다. 물론 언어적인 해석으로 여기서 여자여 하는 말은 마담 이런 여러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만은 우리나라 성경으로 그냥 그대로 읽어줘서는 굉장히 섭섭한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나라 유교적 관점에 보면 불효막심한 거죠. 성경적 관점에서도 이건 안 되는 말입니다. 여러분, 가정의 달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부모를 공경하는 것, 이 카바드라는 말이 동의어라는 말을 여러분이 들은 거 기억나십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듯 부모를 공경하라는 거예요. 같은 동의어로 사용했다는 거예요. 그게 성경적 관점에도 우리나라 유교적 관점에도 그렇지만 이 유대사회의 관습에서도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표현입니다. 그 본문을 이해하려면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려면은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생각해야 되는데 왜 이런 말씀으로 표현을 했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3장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21절 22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친속들이 듣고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저가 바알세불을 집혔다 하며 또 자신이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모친과 동생들, 누이들이 예수님을 찾아오셨는데 예수님을 붙들러 나왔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친족들이 듣고 붙들러 나오니, 왜 예수님을 붙들러 엄마와 동생들이 왔어요? 미쳤다 함일라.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하는 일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미쳐서 저렇구나. 그리고 붙들러 왔다는 거예요. 서기관들은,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귀신 들려서 귀신 집혔다는 거예요. 무당이 신 얼른 것처럼 귀신 들려서 귀신을 쫓아낸다는 거예요. 이 마가복음 3장에 왜 이렇게 됐느냐 하는 얘기는 예수님이 안식일에 손마른 자를 고쳐주었거든요. 안식일을 범하는 그런 일을, 율법을 범하는 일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12제자를 뽑아서 하나님 나라를 세운다 하는 그런 얘기가 쭉 퍼졌습니다. 그게 모친과 형제들이 잡으러 왔어요. 왜 잡으러 왔을까 생각을 해볼 때 혹시 예수님을 보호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가족의 입장에서.
성경엔 이 답은 없어요. 저 혼자 생각해 봅니다. 아니면 아직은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한 가족들이 세상에 떠도는 소문 미쳐서 그런다. 그런 생각으로 두 가지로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보호하러 왔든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했든 얼마나 황당한 순간입니까? 부모에게 이렇게 말하면 안 되잖아요. 디모데전서 5장 8절에 보면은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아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그랬어요. 단순하게 생각하면 불효고 성경적인 해석으로 보면 악한 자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오늘 본문 34절에 보면 둘러앉은 자들을 둘러보시며 가라사대 내 모친과 내 동생들이다 그랬어요. 밖에서 찾으러 온 모친과 형제들에게는 그렇게 매몰찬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님 앞에 둘러앉은 사람들을 향해서 내 모친과 내 동생들을 보라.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어떻게 둘러앉은 사람들이 모친과 동생의 가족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이 가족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놀라운 얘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교회의 탄생을 알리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서 말씀을 듣는 너희가 내 가족이다. 교회의 탄생을 알리는 거예요. 교회는 이런 가족의 공동체고 영적인 spiritual family예요. 이게 교회예요. 교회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모든 교회가 이 영적인 가족의 공동체예요. 모친과 가족들, 형제들은 섭섭하겠지만 예수님은 교회의 탄생을 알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영적인 가족의 공동체를 지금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시는 이 교회는 제도적 교회가 아닙니다. 가족 공동체 교회라는 거예요. 지금 대형 교회가 이 가족 공동체가 없습니다. 예배에 참석을 하고 썰물처럼 빠져나갑니다. 예배를 보러 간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가서도 구경꾼처럼 앉아있다 오는 거예요.
준비한 어떤 교회 진행자들의 형식 아니면 잘 짜여진 의식, 거기에 참여하고 돌아오는 거예요. 구경하고 돌아오는 거예요. 이 가족의 공동체 의식이 없어요. 사실은 교회, 예수님 말씀하시는 이 가족 공동체와 같은 그런 교회는 구역 모임 같은 소규모 모임이 예수님 말씀하시는 이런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spiritual family, 영적인 가족, 이것이 대형 교회에서는 찾기 힘듭니다. 아무리 군중이 많이 모여있고 아무리 피를 나눈 형제라 할지라도 영적인 가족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영적 가족이 되는가? 35절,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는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그랬어요. 어떻게 하는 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 하나님의 뜻이 뭘까요? 우리는 선교를 열심히 해야 된다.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전도해야 된다. 예수님께 말씀하시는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우리는 구제해야 된다. 어려운 이런 코로나 사태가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간절히 모여서 기도한다. 다 하나님의 뜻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이 요한복음 6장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뜻은 요한복음 6장 38절로 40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예수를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한 사람도 잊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영생을 주고 하나님의 뜻은 마지막 날에 이 믿는 자들을 다 살리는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영적인 spiritual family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교회를 얼마나 다녔느냐, 그 중요하지 않아요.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을 믿고 있느냐. 당신이 교회에 어떤 직분을 가졌느냐, 목사냐, 장로냐, 권사냐, 집사냐, 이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믿는가. 여러분이 많은 성경을 읽어서 영성경을 백독을 했다. 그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믿고 있는가. 당신이 얼마나 신구약 성경을 꿰뚫고 있는가. 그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를 믿는가예요. 왜 제가 이런 말씀 드립니까? 니고데모 보세요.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입니다. 바리새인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 율법으로 흠이 없는 자들을 모아놓은 집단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 니고데모는 율법을 가리키는 선생이었습니다. 정통한 사람이에요, 성경에. 예수께 밤에 나와서 예수를 만나러 왔습니다. 궁금한 질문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너 거듭나라 그랬어요. 너 거듭나라. 네가 도덕적으로 흠이 없어도, 네가 성경을 가리키는 율법 선생이라 할지라도 너 거듭나 그랬어요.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다고 그랬어요. 니고데모는 벙벙합니다. 내가 그래도 율법을 가리키고 관원, 그 당시에 산헤드린 공회의 70인 중에 1인이에요. 거기에도 상임 고문입니다. 이런 니고데모에게 너 거듭나 그랬어요. 여러분, 거듭난다는 게 어떤 거예요? 알아듣지 못하고 이렇게 내가 크고 장성한데 어떻게 우리 어머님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 나올 수 있습니까? 육적인 대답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바람이 임의로 불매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지 않느냐. 영으로 난 자는 아무리 설명을 해도 모르는 거야. 그렇게 말씀하시고 구약의 율법에 정통한 니고데모에게 놋뱀 얘기를 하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할 때에 불뱀이 나와서 다 물어 죽이지 않습니까? 그때 모세가 하나님, 이 백성 여기까지 와서 끌고 나와서 애굽에서 노예에서 벗어나서 여기서 죽이면 어떡합니까? 살려주세요. 간절히 기도할 때 장대에다가 놋뱀을 하나 달아라. 이것을 쳐다본 자는 살린다.
그래서 모세가 장대에다 놋뱀을 하나 들고 딱 이걸 쳐다보면 다 산다. 죽어가는 사람에게 외치는데도 이것을 쳐다보지 않고 죽는 자가 많더라 그랬어요. 이 놋뱀 사건, 니고데모는 성경에 정통하고 율법 선생이니까 잘 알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하시고 그 유명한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하는 거예요. 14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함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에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는데 누구든지 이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겠다. 그 요한복음 유명한 3장 16절이 이 니고데모와 대화를 통해서 나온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영적인 가족이 되려면 십자가의 사건, 하나님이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사건, 이것을 받고 믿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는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대단히 잘못된 접근입니다. 잘못 믿고 있는 겁니다. 누가복음 18장 18절에도 보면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무엇을 해야만 영생을 얻겠습니까? 잘못된 접근입니다. 마가복음 10장 17절에도 보면은 예수께서 길에서 나아가실 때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잘못 접근하고 잘못 믿고 있는 거예요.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생은 무엇을 믿느냐는 거예요. 예수님의 영적 가족이 되려면은 보내신 이의 뜻을 알고 그 보내신 이의 뜻에 따라서 믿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시는 영적 가족이라는 무엇인가? 세상의 육신적인 가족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불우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아무리 형제가 우애가 좋고 부모를 공경하고 그렇게 아주 아름답게 살아도 그 100년입니다. 죽으면 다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영적인 가족은 영원한 겁니다. 여러분, 이 영적인 예수님의 가족을 상상이나 해봤습니까? 우리는 이거 잘 상상도 못합니다. 제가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두바이 왕 셰이크 모하메드 그 통치자의 공주 마이사와 함께 세 차례나 오랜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이 공주가 원래 세계 가라데 챔피언인데 그 올림픽을 나가보고 싶다는 그런 얘기를 전해와서 제가 그것을 도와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베이징에서, 북경에서 열렸던 그 태권도 세계 선수권 대회에 나갈 때 조정원 총재를 만나기 위해서 가서 올림픽 나갈 수 있도록 주선하느라고 함께 비행기를 타고 간 적이 있어요. 전용기를 타고 갔었습니다. 그 공주 한 사람을 위해서 수행원들이 따라가고 또 경호원들이 따라가고 또 여자 동행인들이 따라갑니다. 한 30여 명 같이 갔는데요. 공주의 신분이 대단하더라고요. 어디를 같이 이렇게 가다가 공주가 걸음을 멈추면 모든 일행이 걸음을 멈춥니다. 쇼핑을 하는데도 들어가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갖다가 손짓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 10개, 저거 50개 이렇게 말하면은, 그리고 나가버리면은 바로 수행원들이 그것을 구입하고 돈을 가방을 들고 따라오는 사람이 지불하고, 대단하더라고요. 공주가 이래요. 운동을 하고 싶다, 태권도를 더 알고 싶다. 그래서 제가 주선을 해서 경희대 태권도 선수단 한 20명 가까이 왔습니다. 캠펜스키 호텔에서 2주 동안 머물면서 합숙훈련을 같이 했어요. 그 위세가 대단합니다. 그 타임에 저희 조카가 왔었는데 조카도 그냥 공짜로 캠펜스키 호텔에서 묵게 해주기도 했어요. 올림픽 때문에 한국에 전지훈련을 또 갔습니다. 롯데호텔에서 한 20일 동안 같이 있었는데, 야, 그걸 서울 롯데호텔에서 수원 경희대 캠퍼스까지 운동하러 다니는데 경찰차가 에스코트 해주고요. 그 트래픽 타임에도 경찰차가 다 컨트롤해서 1시간도 안 걸려서 수원에 가서 운동을 하는 그런 모습을 봐서 대단합니다. 여러분, 왕의 딸이 이 정도예요. 그럼 왕은 어떨까요? 우리나라 조선시대에 그 왕들은 말 한마디가 곧 법이고, 조선시대의 왕들은 짐의 나라라, 자기 나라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영국의 왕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로얄 패밀리, 그러니까 왕 제도를 갖고 있는 나라가 지상에 아직도 40개국이 넘는다고 합니다. 뭐 가까운 우리 일본을 비롯해서 뭐 브루나이라든지 영국의 스페인, 뭐 덴마크, 벨기에 많은 유럽의 나라들이 또 중동의 이 모든 나라들이 다 왕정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특별히 왕정의 전통하면은 영국 왕실하네요. 천년을 이어왔다고 그러니까 대단합니다. 이 왕실, 영국 왕실의 재산이 약 900억 달러고 여왕 혼자 가지고 있는 돈이 5억 달러가 넘는답니다. 운전면허증도 없고 자동차의 번호판도 없습니다. 여권을 가지고 다니지 않고 110개국을 여행했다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세금도 없고 불체포 특권을 가지고 있답니다. 성공회 최고 수장을 임명하는 임명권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왕의 패밀리 대단합니다. 왕의 권한 대단합니다. 이 로얄 패밀리의 특권, 권한 어마어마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패밀리는 어떨까요? 하나님의 가족은, 하나님 나라의 가족은 죽음이 없습니다. 여권 없이 어느 나라를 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천국에 갑니다. 100억 달러, 1000억 달러, 아유, 하나님 나라의 모든 것들을 상속받는 권한을 가졌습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으면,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믿기만 하면 그렇게 된다. 우리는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내가 정말 영적인 패밀리인가? 영적인 패밀리면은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생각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까? 오늘 예수님은 자기 육신의 어머님 그리고 형제들이 얼마나 소중하겠어요. 그런데도 교회 탄생을 알리는 선포를 합니다. 내 형제 자매는 내 앞에 앉아있는 이 사람들이다. 교회를 세울 것을 선포하셨어요. 이 교회는 성경에 쭉 있는 대로 땅에서 매고 묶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 교회는 여러분 천국의 열쇠를 주셨습니다. 이 교회에게는 귀신을 쫓는 권세도 주셨습니다. 이 교회에는 손을 얹은 즉 나음을 얻는 그런 권세도 주셨습니다. 교회에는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교회예요. 에클레시아예요. 이 에클레시아는 믿는 사람들, 예수를 그리스도로, 예수를 하나님의 살아계신 아들로 믿는 자들에게 칭해주는 칭호가 교회예요. 바로 우리인 겁니다. 우리가 이런 권한이 있다는 거예요.
부모를 섭섭하게 하고 불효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 탄생을 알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열심히 살아야 되겠죠. 세상에서 열심히 일하세요. 노력하세요. 그래서 세상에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 되세요. 열심히 하는데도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 지치지 마세요. 별거 아니에요, 세상. 그 100년짜리예요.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spiritual family, 하나님의 영적인 가족이에요. 이거 잊지 마시고요. 힘내세요. 코로나 바이러스 변이 별거 아닙니다. 하다 하다 안 되면 주님 앞에 가면 되잖아요. 멋있게 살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듣습니다. 우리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 어떠한 위치인지를 다 인식하고 깨닫고 마음에 새기면서 이 세상 멋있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